한 시간이 안 되는 것으로 지금, 예, 탄, 탑니다.
한 시간 동안, 아, 저 지금 타는 모습 나갈 때도 의사가 의전을 똑같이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좌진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자리에 앉았고, 뒤에도 한 명 있네요.
예, 세 명. 저 뒤에도 병원, 병원에 이렇게, 네, 병원에서 지금 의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아, 보- 병원 사람으로? 아, 예. 어, 한 시간이나 병원에 머물면서 의사한테 진료를 받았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자, 예. 아니, 매, 그 지금 매주, 매주 병원에 가면서 아플 예정이다.
예.
나 아프다. 이거를 지금 쌓아놓고 있는데요.
예.
아, 어, 저쪽 문은 항상 잠겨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열어줬죠? 하면서 지금 병원 관계자 얘기하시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자, 아프다고, 어, 그러는데 특검 조사 받는데, 돌아가는 모습 한 번만 더 볼게요. 김건희가, 어, 돌아가는 모습 보면,
야, 이거는 진짜 오늘 오후에 가장 따끈따끈한 김건희 씨 근황이네요.
다시 보죠. 네.
어, 아니, 안, 스스로 저렇게 안고 내리고 하는 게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물론 본인이 밝힌 병명이라고 하는 게 우울증이기 때문에 뭐 우울증 환자도 잘 걸을 수는 있겠지만, 퇴근할 때, 아, 퇴원할 때는 예, 휠체어를 탔다라는 점을 상기해 보면 좀 굉장히 그 사이에 많이 호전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히려 듭니다.
스스로 앉아요. 예, 예. 예. 휠체어는 아니잖아요. 예. 네. 자, 아플 예정인데, 어, 진짜 치료를 받긴 했습니까? 받고 있습니다. 다 그런데 어디에서 받는지 특별하게 받고 있는데 제가 더 많이 알고 있어요.
음, 예, 그럼 팔월 육일에 주진우 기자는 출석 안 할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요, 출석할 거예요.
아, 출석 하긴 합니까?
이번에는 출석할 거예요. 출석 안 하면요, 체포영장이 청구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어, 그래서 체포영장이 청구될 것을 그 두려워해서, 두려워해서 김건희는 아직도 김건희와 윤석열 주변에서는 김건희는 구속 안 돼. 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보자고요.
와, 예,
그래서 혹시 해서 아플 예정이다.
예.
지금 계속해서 저런 절차를 쌓아가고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자.